어, 린이다. 린아!
어, 안녕?
어, 린아!
어, 깜짝아. 어?
린아 왔어!
Hi.
린아, 너도 너 날개 구하러 가야지.
날개가 어떻게 구하는 거지?
겉날개.
엔더 드래곤?
배 찾아서.
어, 야, 근데 부키가 너 왜 빤스 입고 있어?
이거 빤스 안.
누가 봐도 빤스인데? 빛나는 빤스인데?
아니, 이거 옆에 예쁘지 않아, 이거? 빤스 같아?
사각 빤스인데?
그렇게 직접적으로 말한 거 너가 처음이야.
<laughs>
나한테 그렇게 말한 여자는 네가 처음이야.
이상하다. 아, 뭐지?
너는 평생 걸어다녀라.
처음 보는 건데? 어. 어? 평소 걸어다니라고?
어. 내 멋있는 바지를 팬티로 만들면 어떡해. 내 이악 물고 채팅창 항상 무시했단 말이야.
아, 진짜?
팬티 같아요 이러는 거 내가 어제부터 이악 물고 일부러 한 번도 안 읽어줬는데 너가 방금 말했어.
아, 진짜?
이제 피셜 났어.
<laughs>
린 피셜 났어!
야, 미안하다. 아니, 근데 진짜 빤스처럼 생겨.
아, 나 바꿀래. 아, 나 이거 안 해.
그러면
어때?
응? 야, 진짜 슈퍼맨 같다. 어, 슈퍼맨도 빤스 입고 있잖아.
빤스 좀 그만! 빤스 좀, 빤스 좀! 아, 나 진짜.
<laughs> 짱 웃긴데?